자, 반갑습니다. 최 부장입니다. 지금 시운전하고 있는 차량은 르노 삼성 자동차의 큐엠쓰리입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을 판매할 건데요. 판매되는 금액이 천백팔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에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인 알이 시그니처 차량이고 신차 금액이 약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어, 디젤 차량이고요. 소형 에스유브이가 제일 처음에 딱 등장했을 때 큐엠쓰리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 다음부터 티볼리가 나왔고 니로나 이런 차들이 후속 주자로 나왔죠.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하루에 천 대 정도 예약 판매가 됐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인데, 어, 지금은 니로나 현대자동차에 좀 밀려서 중고차로 나오면서 감가를 굉장히 많이 쳐맞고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천백팔십만 원인데 신차 금액이 이천사백 정도 되니까 절반 이상으로 감가가 됐죠. 근데 오 년밖에 지나지 않았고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던 차량이 이제 감가가 한 절반 이상 됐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차량인데, 이번 차량은 그냥 페이스리프트를 실패해서, 그러니까 가장 초기에 나왔던 모델이랑 지금 십칠 년식이랑 어, 외관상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감가가 좀 많이 됐던 것 뿐이지 상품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시는 분들이 공간은 좀 좁고 또 에스유브이보다는 힘이 좀 딸리지만 선택하는 이유가 연비 때문이겠죠. 당연히 이 차량은 연비가 십팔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어, 고속도로 연비는 이십 킬로미터가 넘고요. 시내 주행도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디를 달리시던 경제적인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죠. 어, 하체 상태도 볼 겁니다. 실내외 상태가 어떤지, 또 하체 소모품 어떤지 구입하면은 디젤 차량인데 누유 때문에 걱정이 되지 않을까 하시는 생각도 되지만, 그래도 차파는 최부장이 점검을 꼼꼼하게 해서 앞으로 정비 비용이 얼만큼 들고 소모품 교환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시운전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금 옆에 있는 차량은 르노 삼성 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인 큐엠쓰리라는 차량입니다. 등급이 알이 시그니처라고 가장 높은 등급이고 큐엠쓰리 중에 가장 비싸게 판매되는 차량인데, 어, 이번 차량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 신차로 구입하시고 오 년밖에 지나지 않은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번 차량을 딱 구입하기 좋으신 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어, 경차는 너무 작고 위험하다, 근데 연비는 경차만큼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구입하기에 딱 좋은 차량입니다. 왜냐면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이렇게 튼튼하게 만든 차량이 잘 없고요. 실내 공간도 충분하게 넓습니다. 시운전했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고속도로 연비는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시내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위주로 운행하시는 분들도 너무 적합한 차량인 것 같고, 또 옵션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옵션도 넉넉하게 채워진 차량입니다. 특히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센세이션한데 나중에 실내 상태 말씀드릴 때 내비게이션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한번 소유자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때 중고로 판매됐고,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말에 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와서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던 차량이고요. 내차 피해가 한 건이 있었습니다. 특히 용도 이력이 없고 침수 전손 피해가 없기 때문에 사고가 있던 차량이 아닙니다. 외판 부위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 차량 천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금액이 괜찮으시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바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카센터에서 하체 점검하는 영상과 소모품 상태 한번 보시고 외관 상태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 점검할 QM3 하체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뒤에 타이어가 새 겁니다. 앞뒤 타이어 모두 새 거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체한 지가 올해 초나 중순쯤에 교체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타이어는 새 거, 벌써부터 한 육십, 칠십만 원은 이득 보신 거죠. 뒤쪽에 브레이크 타입은 드럼 방식입니다. 디스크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라이닝을 알 수가 없는데 아직 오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서 한 십만 킬로미터 더 타시고 이제 문제가 생길 것 같고요. 자, 뒤에 쇼바는 터진 데 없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묻어 있는 게 누유가 아니거든요. 위쪽에서 타고 흘렀던 게 없기 때문에 쇼바는 터지지 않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쇼바는 위쪽에서 유압이 샜던 흔적이 아닙니다. 양쪽 쇼바 괜찮고요. 뒤에는 이제 torsion beam 방식입니다. 뭐 국내에 들어오는 모든 소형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torsion beam 방식이라서 뒤에 승차감이 약간 안 좋다는 게 단점이죠. 어, 하체 쪽 굉장히 깨끗하죠. 방열판도 마찬가지고 뼈대를 이루는 사이드 쪽, 멤버 쪽 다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자, 앞쪽으로 넘어가시면 언더커버를 떼면 엔진하고 미션이 보이는데 엔진 미션 쪽 누유 없습니다. 커다란 게 오일팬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일팬인데, 어, 현대기아차랑 제작 방식 좀 다르죠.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오일팬 자체가 누유가 되면 오일팬 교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 옆에 있는 미션 볼트를 다 떼어내야 되고 위쪽에 있는 볼트까지 다 걷어내고 오일팬에 달려있는, 어, 등속 조인트도 떼내야 됩니다. 어, 오일팬 교체하는데 한 삼십만 원 들겠는데요. 어, 옛날에 아반떼 엑스디라고 이천삼 년식에 나온 그 현대차가 있는데 오일팬이 이만하거든요. 그 오일팬 하나 교체하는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 삼성차도 진짜 만들기를 지 마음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바깥 벨트는 괜찮은 것 같고 에어컨 컴프 세지 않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냉각수 하부 호스가 있는데, 어, 이게 뭐가 묻어 있죠. 어, 이게 엔진 오일입니다. 엔진 오일이 여기 왜 묻어 있을까? 여기 냉각수가 지나가는 자리인데, 그래서 따라와서 올라가 보니까 동그란 캔이 하나 있죠. 이게 엔진 오일 필터입니다. 엔진 오일을 교체할 때 엔진 오일 필터 풀면은 위쪽에서 엔진 오일 쭉 타고 여기로 흐를 것 같아요. 이것도 만드는 거 참 이상하게 만들어 놨죠. 고무호스에 엔진 오일이 계속 젖어 있거든요. 그러면 고무호스가 뿝니다. 그럼 누유가 생기겠죠. 좀 이상하게 만들어 놨어요. 아무튼 그렇고요. 등속 조인트 터진 데 없고, 자, 위쪽에는, 어, 디피에프가 보이네요. 이 차는 삼 등급짜리 차량이라서 어, 환경개선 부담금을 내지 않을 겁니다. 디젤인데도 환경개선 부담금을 안 낸다. 디피에프 때문이죠. 자, 센터 미미는 약간 약한 느낌인데 이걸로 과연 미션 미미를 잘 잡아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무는 터진 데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등속 조인트나 링크, 쇼바 터진 데 없습니다. 타이로드 엔드도 마찬가지 볼이 터진 데 없죠. 그러니까 다 양호합니다. 자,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한 일 년 뒤에는 교체를 할 타이밍이고요. 디스크도 고르게 잘 달아있는데 끝쪽에 약간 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십만 킬로미터 대 디스크 한번 교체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앞쪽에 사이드 멤버가 이렇게 보이는데, 어, 용접이 됐다거나 사고 흔적은 전혀 없네요. 그래서 가장 앞쪽에 사고 없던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엔진룸 상태 한번 볼게요. 엔진룸에서는 각종 오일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우선 중요한 게 엔진 오일이겠죠. 자, 엔진 오일은 max까지 다 찍혀 있죠. 양도 괜찮고요. 색상도 괜찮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엔진오일 교체할 때 에어클리너를 같이 교체하는데 에어클리너 상태 보니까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사천 킬로미터 더 타시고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고요. 부동액 색깔도 괜찮습니다. 부동액은 양도 충분하고 색상도 괜찮기 때문에 부동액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는 타입으로 미션 오일은 십만 킬로미터 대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 엔진 위쪽에서 새는 것도 없고요. 아까 아래쪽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엔진 자체에는 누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어, 브레이크 오일 색상도 깨끗하죠. 이렇게 맑고 투명해야 됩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 신경 안 쓰셔도 되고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삼성차 생각하시면 정비 비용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좋은 부품을 많이 씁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도 지금 딘 타입이라고 이렇게 오목하게 파져 있는 배터리를 사용하고 에이지엠 배터리라고 해서 일반 배터리의 두세 배 정도 비싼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만들어진 배터리이기 때문에 아직 한 사, 오 년 이상, 그러니까 오 년 이상은 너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지엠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도 잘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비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지 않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외관에는 문콕이나 아니면 이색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그대로고요. 어, 휠 기스가 약간씩 있습니다. 어, 그죠? 자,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디씨아이는 디젤 차량을 말하고요. 큐엠쓰리 적혀 있습니다. 뒤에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있는데 트렁크 위쪽에 커버를 벗겨내시면 자, 아래쪽으로 약간 깊숙하게 파져 있습니다. 여기에 짐을 좀 더 실으면 되고, 여기 커버를 하나 더 드러내면 아래쪽에는 어, 리페어 키트가 있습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가 있고 컴프레셔랑 용액 주입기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사고 없는 차량이, 아, 낚시를 다니셨네. 그렇죠. 이거, 이거 뭐라 그래? 뽕돌이라 그러나요? 아무튼 자, 뒤쪽에 사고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물이 찼거나 아니면 곰팡이 피었던 흔적 전혀 없고요. 자, 반대쪽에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냥 나중에 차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에 흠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큐엠쓰리가 제일 처음에 등장했을 때 조금 까였던 게 실내 내장재가 좀 허술하다 얘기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좀 깨끗하게 나왔고요. 자, 버튼 시동 스타트 기본적으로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차보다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큐엠쓰리 중에서도 옵션이 가장 높은 알이 시그니처인데 어떤 게 있냐면 오토 라이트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우적 감지 센서, 그러니까 오토 와이퍼까지 되어 있습니다. 핸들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이 좀 특이하죠. 어디서 많이 봤던 태블릿 피씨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알이 시그니처에서 선택할 수 있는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데 일반 내비게이션 아니고 태블릿 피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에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삼성의 태블릿 피씨가 나옵니다. 자, 일반 내비게이션하고 어떤 점이 좀 다르냐면 우선 이렇게 잠금 해제하시면 티맵도 볼 수 있고요. 자, 유튜브나 넷플릭스까지 다 깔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뒷자리에 애들한테 태블릿 피씨로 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장거리 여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좋은데요. 자, 과연 후방 카메라가 나올까요? 태블릿 피씨인데도 후방 카메라 나오는지 볼게요. 어, 후방 <laughs> 카메라까지 나옵니다. 어, 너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는 사제로에서 충전 패드를 깔아놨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로 내비게이션 보시고 휴대폰을 여기 위에 올려놓으시면 자동적으로 충전이 된다는 거죠. 액티브 에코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 운전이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는 시트 좌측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 조수석의 열선 시트는 시트 우측에 있죠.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자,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눈부심 방지 기능이 되어 있고, 어, 블랙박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옆쪽에 보시면은 이게 아이에스지라고 idle stop and go 기능입니다. 차량이 멈췄을 때 시동이 꺼지고 차량이 출발하면 시동이 켜지면 출발하는 연비운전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옵션이고요. 전방 센서까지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가 있기 때문에 안전에 좀 더 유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어, 저는 큐엠쓰리를 보면 이 시트 백 포켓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전혀 실용성이 없겠죠. 누가 여기에 뭐 물건을 시-, 뭐 <laughs> 놔두겠습니까? 아무튼 자, 알이 시그니처에는 콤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부분하고 이렇게 패브릭 부분이 따로 나눠져 있는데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가죽 시트에 앉아보신 분 아시겠죠? 여름철에 굉장히 뜨겁고 겨울철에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래서 엉덩이랑 등받이가 닿는 부분에는 패브릭으로 천으로 만들어놔서 좀 더 안락하게 만들어 두었고요. 가장 많이 달리는 가운데 부분이나 사이드 쪽에는 가죽을 덧대서 좀 더 내구성을 보강한 것 같죠. 뭐 제 설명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가운데는 팔걸이가 있는데 원래 르노 삼성에서 만들었을 때는 팔걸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국내에 들어오면서 조금 상품성이 개선됐습니다. 아니 무슨 차에 팔걸이도 없냐 그런 요구사항이 많았기 때문에 armrest를 국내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패널에도 찍힘이나 갈라짐 없고요. 이 차에는 담배 흔적이 없습니다. 담배 냄새도 안 나는 차량이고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죠. 핸들 가죽도 깨끗한 편입니다. 그냥 오만 킬로미터 동안 어, 조근조근 잘 운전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정차주분께서 필요한 옵션 이것저것 많이 손대놨던 차량이라서 사용하기에는 진짜 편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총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설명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십칠 년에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이 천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구입하시면은 삼천 킬로미터 뒤에 엔진오일 한번 교체하시면 교체할 게 없습니다. 특히나 이번 차량의 장점으로 타이어 한 대분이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한 개가 보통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니까 작게는 육십만 원에서 많게는 팔십만 원까지 이 차량을 구입하면 정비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거죠. 나머지 뭐 소모품 상태도 십만 킬로미터대 교체하면 되니까 큰 정비 비용이 들지 않고, 특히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되는 에이지엠 배터리가 올해 초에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뭐 배터리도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르노 삼성 자동차가 왜 이렇게 많이 감가됐냐, 특히 QM3 이번 차량이 왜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됐는지는 초기 모델에서 그렇게 디자인 변화가 없었고요. 현대차의 코나나 기아차의 니로가 소형 SUV 시장에 뛰어들면서 그만큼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졌을 뿐 차량 상품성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 차량 구입하시면은 정말 괜찮은 금액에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소형 SUV 구입하시는 겁니다. 천백만 원대에 이런 차 진짜 찾기 어렵거든요. 티볼리보다도 가격 조건이 좋게 나왔습니다. 아까 패드 보니까 진짜 신기한데 플레이스토어가 깔려 있습니다. 필요한 어플은 다 다운받으시고 핫스팟만 켜면은 진짜 태블릿 피씨 하나 차에 둔 것처럼 활용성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거리 여행에도 아이들이 지루할 틈이 없겠죠. 자, 차파는최부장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조건의 차량이 있으면 오늘처럼 하체랑 소모품 상태까지 싹 다 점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차파는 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